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신약편. 자, 오늘은 드디어 어, 일 년에 끝내는 이제 신약성경 역사산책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오늘 다루고자 하는 것은 요한 서신 그리고 요한계시록, 어, 요한의 서신이 되겠죠. 자, 요한 서신 총 세 개의 서신이 있습니다. 요한 일 서, 이 서, 삼 서가 있는데, 자, 요한 서신이 쓰여진 시대적 배경은 대략 주후 구십 년대로 보입니다. 이때는 이제 나사렛파 유대교, 기독교죠. 그리고 바리새파 유대교, 바로 유대교입니다. 이들이 결국 마지막 결별을 선언하게 되고, 자, 이들의 극단적인 대립을 벌이던 상황에서, 자, 주 구십 년경, 자, 유대, 유대교 지도자들이 기독교인들을 저주하는 문구를 이들이 매일매일 드리는 십팔 개 기도문에 삽입하면서 절정에 달하게 되죠. 자, 그러한 시대를 배경으로 쓰여진 게 바로 요한 일서인데, 요한 일서는 이 회당에서 추방된 이 유대 기독교인들을 격려하기 위해 쓰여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 유대 기독교인 중에 일부는, 어, 결국 그 유혹을 참지 못하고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부인함으로써 다시 회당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자, 그러한 배경에서 요한 일서를 읽으면 뜻이 잘 통할 겁니다. 요한 이서는 이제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교회 내에 침투하는 것을 경계하려는 목적으로 쓰여졌고요. 그 요한 삼서는 순회 사역자인 데메드리오를 위한 일종의 추천서 형식으로 쓰여졌는데, 당시 데메드리오는 각 지역에서 전도 활동을 하는 순회 사역자였고, 그래서 그 지역의 교회들에게 그에게 숙박, 그러니까 일종의 hospitality, 손접대를 베풀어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한 삼서가 쓰여지게 됩니다. 자, 주 구십 년대에 쓰여진 요한 서신 간략히 뭐 살펴봤고요. 자, 그다음에 마지막 신약성경의 마지막 서신 요한계시록입니다. 자, 구십 년대 도미티아누스 통치기에 쓰여진 요한계시록. 아, 도미티아누스는 살아서, 어, 신으로 숭배받기를 원했다. 이로 인해서 아, 이거 반대하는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시작된다고 했죠. 로마 제국 시대로 넘어가면서 기독교에 대한 박해, 박해가 총 열 번 있는데, 일 대 박해가 바로 네로, 이 대 박해가 이 도미티아누스의 박해였습니다. 이 박해 여파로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가 되고요. 아, 밧모섬에 유배된 이 요한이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에 에, 서신을 보내게 되는데, 자, 마지막 때에 승리하실 그분의 모습에 대해서 알리면서 현재의 박해를 잘 이겨내도록 그러한 목적 가운데 서신이 쓰여집니다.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개의 교회, 저희들이 이제 열린다 성경 스터디 투어를 이제 해마다 하게 되는데, 물론 이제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이제 삼 년 하지 못했는데, 제가 일 년에 세네 차례 이스라엘 스터디 투어와 구약성경 위주로 가르치죠. 터키, 그리스 투어를 이제 하게 됩니다. 신약성경 위주로 가르치게 되는데, 당연히 그때 소아시아 칠 대 교회를 전부 가죠. 터키의 이 서쪽 지부를 보고 있는데, 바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에서, 버두, 사빌라 이렇게 얘기도 하고, 에서, 번돈, 사단이, 빌라, 산네 뭐 이렇게 뭐 재미나게 또 말, 말구를 만들어 가지고 소아시아 칠 대 교회를 암송하기도 합니다. 에서, 버두, 사빌라 또는 에서, 번돈, 사단이, 빌라, 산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어, 어, 저희들이 구십여 개 영상을 통해서 어, 신약성경 전체를 역사적 배경으로 스토리텔링하는 에, 공부를 이제 했고요. 이렇게 잘 따라오신 여러분들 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을 볼 때에 새로운 지경들이 더 많이 열리고 더 많은 축복들이 여러분들 개인의 삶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어, 기원합니다.